네, 증시 as is to be weekly 일월 십사일입니다. 음, 지난주 선진국 지수는 플러스 이 점 사, 신흥시장, 어, 이 점 육이 플러스, 코스피 삼 점 이삼, 코스닥 삼 점 육일 모두, 어, 플러스 마감하였습니다. 지난주 글로벌 증시 키워드는요, 어, 미국 연준의 에, 금리정책 비둘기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진전, 그리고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의 장기화 등이 있었습니다. 어, 지지난주 말이었죠. 파웰 의장의 극적인 코멘트 전환에 이어서 Fed 위원들이 지난주, 어, 인터뷰들이 릴레이로 있었는데요. 어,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록도 마찬가지고, 어, 비둘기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음, 거기에, 어, 금요일 날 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로 나오면서 구 개월 만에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연준 정책 에, 변화가, 어, 스탠스가 바뀔 것이라는 심리가, 어, 대세를 이루면서, 어, 안도랠리를 시전하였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차관급으로 이루어졌거든요. 어, 일단 가장 쉬운 게 이제 중국이 미국 거를 수입을 하는 겁니다. 그거에 관한 협상은 순조롭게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었고요. 어, 그러나 이제 지적재산권 등의 이제 민감한 부분에서는 진통 중 혹은, 어, 진척이 별로 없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다만 이는 예상 가능한 부분이었거든요. 어, 이번 달 말에, 어, 미국에서, 어, 장관급 협상을 연다고 합니다. 유허와 유허 부총리죠. 그리고 브누신, 므누신 재무장관이 실질적인 그러한 것들에 대한, 어, 진전에 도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 일정 및 개최 여부에 대해서는 공식 확인이 아직은 안 된 상태라는 점, 그 말은 여전히 물밑에서 계속 치열하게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큰 그 변수들이 진전이 이 확인이 됨에 따라서, 어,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상승을 했죠. 어, 위안화 환율도 지금 의미 있게 그, 어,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에 따라서 글로벌 증시는 대체로, 어, 상승 마감, 마감하였던 한 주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편 멕시코 국경 장벽 예산안이 이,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첨예한 대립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 연방정부, 어, 셧다운 기간이 이십이 일로, 어, 역대 최장기를 기록함에 따라, 어, 부정적인 변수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하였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북한과 미국의 이 차 정상회담 가시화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 방문을 했죠. 그래서 시진핑을 만나고 왔는데 점차 그 실체적 모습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최근 보도로는, 어, 개최 회담 장소로는, 어, 베트남이 유력하다는 보도가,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베트남은 사실 그 미국이 이제 전쟁에서 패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전쟁 아니었습니까? 어, 그런데 그곳에서, 어, 하-, 그 개최가 된다라는 것이 좀 특이한 사실입니다. 어, 베트남과 미국의 관계는 최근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 증시를 보겠습니다. 이번 주 증시 키워드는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그 있죠. 그리고 영국 브렉시, 브렉시트 의회 표결, 위험 선호 심리, 그리고, 어, 실적 시즌 돌입 등이, 어, 있겠습니다.
실적 시즌은 돌입을 하는 게 맞고요. 근데 요게 아주 긍정적이는 지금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어, 긍정과 부정이 혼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장기화에 따라서 지금 약 팔십만 명에 달하는 연방정부 공무원들입니다. 지방정부 아닙니다. 대책 없이 주급을 삼 주째 수령을 못 받고 있습니다. 사십만 명은 물론 나중에 받겠지만 무급 노동을 하고 있고요. 사십만 명은 강제 무급 휴가 중이라고 합니다. 어, 이에 따라서, 어, 트럼프 비상사태 선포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낮다는 보도가 있지만, 어, 트럼프기 때문에 저는, 어, 함부로 얘기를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비상사태를 선포하게 되면 멕시코 국경 장벽 예산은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관련 뉴스는 좀 예의주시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브렉시트 의회가 또 이제 표결이 한국 시간으로 십육 일 오전 네 시에 있습니다. 메이 총리죠. 메이 총리와 어, 이유 간의 이제 합의안이 작년 칠월 정도에 있었거든요. 이른바 소프트 브렉시트입니다. 이거에 대한 표결로, 어, 현재 통과 여부는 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어, 통과가 될 수도 있고요. 안 될 경우에는 뭐 플랜 비로 그 메이 총리에 대한 재신임 혹은 국민 투표를 다시 하는 것, 혹은 그 브렉시트를 철회하는 것, 혹은 이게 빠졌네요. 그 no deal 브렉시트, 이른바 하드 브렉시트죠. 한마디로 그냥 빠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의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요 앞에 것 세 개 중에 하나로, 어, 아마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 바로 그 혼란스럽게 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참고로 브렉시트 기한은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예, 그 점 살펴보시고요. 어, 일단 가장 큰 글로벌 지배 변수가 이제 미국의 금리 정책이었고 이제 미중 무역 전쟁 아니었습니까? 그것들이 이제 비둘기화가 되고 협상이 긍정 우위의 흐름을 보여주는 만큼 요, 어, 미국 정부 셧다운이랑 브렉시트는 그 단기 변동성 확대로서의 역할 정도가 좀 가능해 보입니다. 그, 어, 혹시, 혹시 브렉시트가 진짜 문제가 되거나 뭐 그랬을 것이라면 어, 미리 좀 문제가 좀 있었어야 되는데, 어, 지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어, 언제 어느 때 이제 바뀔지도 모르는 게 이게 지구촌 글로벌 자본시장이기 때문에 항상 그, 그 안테나는 세워두면서, 어, 보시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이번 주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시장 전체적으로는 이제 분위기가 점차 점차 이제 그 위험 선호를 이제 그 하는 쪽으로 이제 변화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어, 지금 과도기입니다. 그래서 각 증권사별로 유망하다고 제시하는 업종들도 이게 단기인지 중기인지 장기인지도 딱히 없어요. 굉장히 천차만별입니다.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하나금투에서는 제약바이오, 뭐 화장품, 패션, 미디어가 유망하다고 하고, 케이프투자증권은 어, 단기 낙폭과대 이익 흐름 부진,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을 때 효과 있는 게 화학기계, 조선, 반도체고, 엔에이치증권은 뭐, 어, 미중무역 갈등 완화에서 중국 정책 모멘텀으로 소재, 산업재, 상사, 자본재, 이거 뭐 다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그 증권사들 여러 개를 하면 다 다릅니다. 그 얘기는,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시장 전환 분위기라는 게 전문용어로 체계적으로 그 좋아진다라는 얘기거든요. 어, 여기서 체계적, 비체계적이라는 말을 좀 짚고 가겠습니다. 단어 정의를 해드릴게요. 어, 체계적으로 좋아진다, systemic하게 좋아진다, 전체적으로 좋아진다 라고 하면 시장 전체가 무차별적으로 지수가 있으면 어느 업종과, 어, 업종 간의 차이가 뭐 아주 안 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다 같이 좀 좋아지는 분위기, 요게 체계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거고요. 비체계적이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뭐 개별 종목 장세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unsystemic하다, 개별적이다, 어, 요런 게 이제 비체계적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증시는 체계적으로 그 올라갈 수 있는 그 에너지를 계속 그 구축을 하고 있다. 물론 주도주는 따로, 어, 나타날 것입니다. 그 주도주에 관한 것은 저도 그렇고, 어, 뭐 다른 쪽도 그렇고 뭐 각자 주장하는 바가 있는데, 저는 특히 이제 중장기적으로, 어, 세 가지 꼭지를 말씀을 드렸죠. 기본축, 금리, 중심축, 미중 무역 분쟁, 합의, 그에 따라서 위안화 강세, 원화 강세 환경, 그리고 북한 개방, 요 세 가지를 가지고선 주도주를 제시했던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저는 그쪽으로, 물론 전체를 분산 투자해야 되는 건 맞는데 어느 정도의 비중 투자 속에서 비중을 좀 더, 어, 둘 수 있는 그런 쪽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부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것이고요. 관련해서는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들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로벌 증시 안정 요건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미중 무역 분쟁 완화는 예열 중이고요. 금리 정책 매파적인 스탠스가 완화되는 건 시동 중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 완화도 예열 중에서 시동 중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위안화 역외 환율 기준으로 육 점 칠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육 점 칠대까지. 그래서, 어, 어, 관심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증시 안정 요건에서는 플러스 북미 관계 진전인데요. 이 부분도 예열 시동 중인 것으로 좀 보여주죠. 예, 예열 시동 중으로 한 템포 조금 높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금주의 일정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중요한 거는 요놈이랑 베이지북 공개, 예, 경제 상황, 예, 나오는 거죠. 뭐 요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